모지는 그냥 자 봐요. 이렇게 대놨을 뿐이에요. 우리가 모지를 쓸 거라지만 얘는 움직일 게 아니야 이제. 그럼 뭐가 움직여야 돼 이제? 팔이 움직여야 돼. 이해됐죠? 다시 봐요. 힘의 중심 봐요. 여기 돼 있잖아. 여기서 힘의 중심을 한 번만 바꾸세요. 됐어요? 됐어요? 몸 뒤에 중심, 다리 중심 뒤로. 그렇지. 됐죠? 여기서 이 팔을 그대로 뻗으세요. 자, 모지 안 썼잖아 지금. 그치? 빼. 던져. 빼. 팔을 쓰는 거야 이렇게. 던져. 팔의 중심 바꾸고 던져. 그치? 팔의 중심 바꾸고 던져. 빼. 던져. 빼.
위치, 응.
던져. 빼. 모지 쪽으로 그대로 던져주고 빼주고.
이렇게 해서 힘을 빼고.
던져주고 빼주고. 느낌? 느낌 어떠셨어요? 응? 느낌? 약해요? 세요. 어. 자, 별거 한 거 없는데.
예.
그쵸? 그러니까 모지를 움직인다고 해서 들어가는 거 아니야. 팔을 쓰는 거야. 어. 다시 힘의 방향 다시 한번 해볼게요. 힘 빼. 힘 빼고 힘의 방향을 바꾸신 후, 힘의 방향을 바꾸신 후, 그 다음 팔만 던져. 빼, 던져, 빼, 던져, 빼, 던져, 빼. 근육 속으로 이렇게 봐봐. 쑥, 근육으로 이렇게 쑥. 이 들어가는 내 손을 느끼는 거야.
음.
어, 음, 이렇게, 이렇게.
오, 이 아파서.
자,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어, 원래는. 근데 선생님이 여태까지 팔을 안 써서 그래. 이해됐죠? 빨리 고쳐야 되는 거.
이렇게, 이렇게. 아.